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중고차 맛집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어떠십니까? 벌써부터 기대되시죠? 오늘 준비한 차량 랜드로버사의 디스커버리 4 차량으로 준비 한번 해봤는데요. 현재 이 차량은 3.0 디젤 엔진의 6기통 차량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많이들 좋아하는 각진 디자인이죠. 오프로드의 왕자라고도 불리는 차량인데요. 지금 이 차량 디스커버리 차주분들 얘기를 들어보면은 5를 타다가 장고장이 너무 많아서 4로 넘어오시는 분들도 많다고 할 정도로 이 차량 인기 대명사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어서 이 차량 준비한 이유는 따로 있습니다. 구형과 지금 이 차량 사진 한번 비교 사진 띄워드리면은 어떻습니까? 구형과 지금 이 차량 차이가 명확히 나죠? 너무나도 구형틱한 디자인인데 금액이 지금 요 금액대에 나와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준비한 이 디스커버리 4 차량 금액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2,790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지금 동급 대비 봐도 2,700만 원짜리 디스커버리 4 없습니다. 이 디자인이면은 거의 3천만 원 정도면 살 수 있는데요. 금액까지 훌륭하게 나왔기 때문에 영상 집중 부탁드리고요. 스펙 쭉 설명드리면은 14년식에 실주행거리 11만 8천 킬로 주행한 차량이고요. 지금 성능지상 조수석 앞 펜다만 단순 교환 있는 차량입니다. 하지만 미세누유 없다는 점 말씀드리고요. 외관부터 다 같이 한번 보시고 옵션과 특징 살펴볼게요. 네, 지금 영상으로 보시는 것처럼 외관상에서 큰 특이점 찾아볼 수가 없었고요. 현재 이 차량 연비 같은 경우에는 복합적으로 8, 그리고 고속으로 태웠을 때는 10 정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디스커버리를 좋아하시는 분들 왜 그런지 봤더니 보급형 G바겐 혹은 모하비 신형 이런 느낌들이 물씬 풍기기 때문이지 않을까 싶었고요. 저랑 같이 전면부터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라이트 진짜 강조드려야 돼요. 라이트부터 비교 사진 한번 도와드리면은 지금 뿔뿔뿔뿔 나오는 구형티가 아닌 데이라이트 신형스럽게 탑재가 되어 있고요. 백화현상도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지금 전면부에서 약간 탱크 같은 이미지를 연상케 하고 있는데요. 지금 그릴 같은 경우도 잘린 부분이 아니라 이어져 있는 일체형 디자인이라고 말씀드리고요. 이어서 그 하단부에는 전방감지 센서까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지금 전면부 봤을 때 어떠십니까? 디스커버리만의 아이덴티티가 물씬 풍겼습니다. 전면부 특이사항 없었으니까요. 조수석 측면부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지금 조수석 측면부로 넘어왔고요. 아까 제가 말씀드린 휀다 부분 교환됐다고 말씀드렸는데 지금 단차 안 맞는 부분이나 색깔 차이 나는 부분 없다고 말씀드리고요.
이어서 휠과 타이어 사진 한번 띄워드리면 휠은 현재 21인치 휠 탑재가 되어 있고요. 휠 개수는 약간을 제외하고는 그래도 양호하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타이어도 한국 타이어 제품에서 벤투스 S2AS 제품으로서 프리미엄 타이어라고 말씀드리고요. 앞에 타이어는 70%, 뒤에는 반 정도 남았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어서 지금 측면부 봤을 때 어떠십니까? 당장이라도 뛰쳐나갈 듯한 단단한 이미지를 또 한번 엿볼 수가 있는데요. 지금 화이트와 가운데의 블랙, black and white의 조화로운 모습까지 엿볼 수가 있었습니다. 이어서 그 하단부에는 사이드 스텝 있는데요. 이런 큰 차 타실 때는 밟고 탔을 때 상당히 편리한 점 말씀드리고요. 그 위쪽 한번 보여드리면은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개방감은 무시 못하겠죠. 지금 C pillar까지 딱 봤을 때 어떠십니까? 이 각진 디자인, 진짜 심금을 울리는 디자인이지 않습니까? 거의 하차감까지 충분하게 느낄 수 있었던 차량이었고요. 측면부 봤으니 후면부도 한번 확인해 볼게요. 네, 후면부로 넘어왔습니다. 우선 테일 램프 또 한번 바뀌었죠. 꾸영스러운 빨간 색깔 테일 램프가 아니라 블랙 포인트로서 조금 신형틱함을 탑재했고요. 지금 이 디스커버리 4 같은 경우에는 돈이 없어서 사시는 게 아닙니다. 돈 많으신 분들이 세컨 카로도 많이 운영하셨고요. 그뿐만 아니라 차박으로도 엄청난 흥행을 했던 차라고 말씀드리고요. 지금 트렁크 lid 범퍼도 영상으로 보신 그대로 깨끗합니다. 그 하단부에는 후방 감지 센서와 후방 카메라 구비가 되어 있고요. 이어서 이 차량 그 하단부 쪽 잠깐 비춰드리면 스페어 타이어가 이런 식으로 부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어서 이 차량 트렁크 개폐 방식도 특이합니다. 첫 번째는 이런 식으로 개폐 가능하시고요. 두 번째는 이 버튼을 누르셔가지고 2단 방식으로 개폐가 가능하십니다. 자, 이어서 이 차량 7인승 차량이죠. 둘, 셋, 둘 포지션인데요. 제가 미리 펴놨습니다. 근데 제가 실제 탑승했을 때 적당히 탈 사이즈라고 말씀드리고요. 그 외에는 내장재도 깔끔합니다. 자, 그리고 2열까지 접었을 때는 진짜 공간성까지 훌륭한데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지금 제가 2열 폴딩 한번 해봤는데요. 와, 왜 차박으로 흥행을 했는지 알 것 같습니다. 거의 원룸만한 공간이 나오고 있다고 말씀드리고요. 자, 지금까지 디스커버리 4 외관과 트렁크 공간성 살펴보았으니 실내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지금 실내에 들어가기 전에 어떠십니까? 다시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와, 정말 관리 잘했다는 게 티가 팍팍 납니다. 주름 약간 외에는 틀어진 점도 없다고 말씀드리고요. 지금 도어 트림부터 center fascia 쭉 보여드렸을 때 약간 앤틱한 디자인까지 엿볼 수가 있었습니다. 이어서 지금 운전석과 조수석에 전동 시트 탑재가 되어 있고요. 지금 운전석 도어 트림 쪽 보여드리면은 전좌석의 윈도우, 오토 윈도우에 스피커 같은 경우에는 메르디안 스피커고요. 지금 운전석에는 3단의 메모리 시트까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어서 차량 탑승해서 설명 한번 도와드릴게요. 네, 지금 실내 들어왔는데요. 지금 외관 내 각진 디자인은 물론이고 실내에서의 앤틱함 때문에 이 세컨 카로들 많이 찾았지 않았나 싶었고요. 그뿐만 아니라 이 실내가 약간 아날로그식입니다. 그래서인지 디스커버리 5보다 잔고장이 덜 나는 점도 또한 메리트라고 말씀드리겠고요. 이어서 시동 한번 걸어볼 건데요. 핸들 뒤편에 버튼 시동이 빠져 있고요. 네, 3000cc의 6기통은 거의 가솔린 못지않은 실내에서의 정숙함 보여주고 있었고요. 이어서 계기판 한번 확인 도와드리면은 지금 실주행거리 11만 8,639km고요. 경고등 나와 있는 것도 없습니다. 이어서 핸들도 쭉 보여드릴게요. 네, 큼지막한 핸들 보여주고 있죠. 양쪽으로는 크루즈 컨트롤과 핸즈프리 핸들 리모컨 보여주고 있는데요. 지금 요 핸들 가운데에는 크락션 옵션까지 세련되게 실버 포인트로 되어 있습니다. 자, 이어서 그 뒤편에는 paddle shift, 오른쪽 뒤편에는 오토 레인 센서, 이어서 그 왼쪽 뒤편에는 오토 라이트까지 구비가 되어 있고요. 이어서 가운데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가운데 보시면 정품 디스플레이 보여주고 있는데요. 내비게이션도 사용이 가능하십니다. 이어서 후방 카메라 한번 보여드리면은 네, 후방 카메라도 양호한 화질이고요. 가이드라인까지도 잘 따라오고 있습니다. 자, 이어서 그 가운데 한번 보여드리면은 아날로그틱함의 절정이죠. 시계 보여주고 있고요. 그 하단부로는 지금 운전석과 조수석의 열선 시트와 그 아래에는 오토 에어컨까지 구비가 되어 있고요. 그 아래에는 도로주행 상황에 맞게 변경할 수 있는 버튼들 다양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왼쪽에는 에어서스 옵션이고요. 이어서 그 오른쪽에는 on-road 오프로드용 옵션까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어서 그 하단부로는 다이얼식 기어, 전자 파킹 브레이크, 컵 홀더 2개 보여주고 있고요. 이어서 armrest는 1단과 커버를 제꼈을 때 깊숙한 수납 공간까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어서 이 차량 armrest 같은 경우에도 차가 크다 보니까 이 가운데 거리가 넓습니다. 그래서 각각 빠져있는 독립형 armrest 보여주고 있었고요. 이어서 그 위쪽 한번 보여드리면은 ECM 룸미러와 그 위쪽에는 아까 제가 말씀드린 파노라마 선루프 보여주고 있는데요. 지금 천장 한번 보시면은 루프가 총 3개입니다. 1열, 2열, 3열. 그래서 다 탑승하셨을 때도 각자 개개인이 개방감 충분히 느낄 수가 있겠고요. 정상 작동 되는지도 한번 확인 도와드릴게요.
네, 지금 썬루프도 작동 잘 됐고요. 지금까지 제가 다 설명드린 결과 안 되는 버튼들 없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1열 봤습니다. 2열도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 지금 2열 탑승했습니다. 우선 여유 공간부터 설명드리면은 legroom, 헤드룸 전혀 의심할 여지가 없습니다. 한 번에 굴곡이 높게 뻗어있기 때문에 키가 크신 분들도 편안하게 탑승할 수 있다고 말씀드리고요. 이어서 가운데에는 2열 에어 벤트와 열선 시트가 그 하단부에 탑재되어 있고요. 지금 armrest는 없습니다. 그래서 빠르게 3열도 한번 넘어가 볼게요. 네, 지금 3열 넘어왔습니다. 아까 제가 말씀드린 그대로죠. 공간성이 그렇게 좁진 않습니다. 그래서인지 실용적으로 사용 가능하시고요. 지금 3열에도 컵홀더며 각종 수납 공간들이 다양하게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역시 3열에 루프까지 있기 때문에 개방감 무시 못하겠고요. 자, 그리고 그뿐만 아니라 이 C필러 쪽 비춰드리면은 어떠십니까? 지금 SUV 차량에서 이 C필러가 이렇게 큰 창문 보신 적 있으십니까? 단연코 독보적 1등이라고 말씀드리고요. 자, 지금까지 디스커버리 4 외관과 실내 살펴보았습니다. 엔진음도 한번 들려드리고 영상 마치겠습니다. 네, 지금 본네트 개폐했습니다. 엔진음 들려드릴게요. 네, 보시는 그대로입니다. 엔진음까지도 완벽했죠. 지금 겉 외관부터 실내에서 기능까지도 아주 완벽했던 차량이었습니다. 디스커버리 4 인기 많았던 요 매물 저희 중고차 맛집에서 2,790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자, 구형도 이 금액이면 해리된 이 차를 가져가시는 게 정답이라고 말씀드리고요. 이 차량이 마음에 든다고 하시면은 위에 나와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중고차 맛집 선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